엄마가 설명했다.
아, 우리 황윤선.
어쩔 수 없, 황윤선 씨 어쩔 수 없어. 여기서부터 다시 그냥 월, 어, 원래 안 했던 거 다 생략하고 간단하게 말하자면 어, 대제님께서 원래 어, 여기
응, 응, 어, 어, 응. 이 층으로 계획된 궁전이었지만 대주님께서 빨리 이동하고 싶어서 어, 응,
응, 그쵸. 빨리빨리 들어가고 싶다. 그래서 직접 그 플랜을 그려주면서 건축한테 이렇게 빨리빨리 해달라 해가지고 원래 계획보다 훨씬 더 빠르게 완성이 됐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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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나 그 주변 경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확장이 되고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여기 전체 주변에 이런 경관까지 가까워지기까지 백칠십 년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되었대요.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보는 어, 상수시 궁전 같은 경우에는 로코코 양식을 띠며 어, 이런 형, 이런 지금 양식을 띠는 궁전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주변에 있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다 모두 다른 양식들을 갖고 있대요.
음, 음, 음. 아, 로코코 양식? 응, 응, 응.
그래서 건축가들이 이 장소를 굉장히 이제 네, 답사하기를 선호하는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아, 어, 그렇죠. 어, 학술적인 자료가 되는 장소군요.
그쵸. 그래서 세계에서 꼭 가봐야 할 건축물 천일 개 중에 <laughs> 네, 천일 개 중에 하나에 선정되어 있습니다.
아, 천일 개 중에, 아, 네, 그렇군요.
어머니 포츠담에 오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아, 일단은 포츠담 선언이 이 차 대전 당시 그 사 개국, 러시아, 중국, 미국, 영국 정상들이 모여서 종전을 선언 회담으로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했던 그런 유명한 포츠담 선언 했던 장소, 역사적인 장소에 제가 오게 돼서 방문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딸과 함께 와서 너무 좋아요. 네.
어때요? 포츠담은 보기에 예쁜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제 좀 이따가 안내원의 설명에 따라 이제 투어를 시작할 건데요.
어.
몹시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근데 영어로 되잖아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좀 말해도 그 중에서 몇 개 거둘, 건지겠죠?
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여기가 여름, 봄에 굉장히 아름다웠을 것으로 예측.
아, 네, 한 가지 덧붙이자면 여행은 계절이 엄청 중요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어, 한명규 박사님.
황윤성 가이드님의 동영상이었습니다.
황윤성 가이드와 한명규 박사님의 <laughs> 동영상이었습니다. 박사는 아닌데 우리 엄마 척척 박사니까. 그치?